경주거리 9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에 5번 피노키오, 6번 바깥쪽 서부두, 7번 동백여신, 8번 달천왕까지 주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가고 안쪽으로 1번 마마골드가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7번 동백여신과 그 뒤쪽에서는 1번 마마골드, 3번 황금기, 바깥쪽으로 6번 서부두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7번, 1번, 3번, 6번이 앞섰고 선두는 이제 7번 동백여신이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 1번 마마골드가 2위까지, 6번 서부두와 3번 황금기, 안쪽 4번 제이킹은 3, 4, 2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회해 나갑니다. 7번은 계속 앞서고 있고 1번, 3번, 6번이 2위 싸움, 그 뒤쪽 4번, 5위까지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7번 동백여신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6번 서부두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마마골드, 3번 황금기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 1번과 7번 싸움입니다. 7번 동백여신과 1번 마마골드, 1번 마마골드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를 이끕니다. 7번 뒤로 밀리고 그 뒤쪽에서는 6번 서부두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지나는 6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 7번 동백여신과 6번 서부두, 그리고 4번 제이킹이 가세합니다. 4번 제이킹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이 3위까지, 7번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1번, 7번, 4번, 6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번 마마골드의 결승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를 잡았고 4코너 이후까지 선두 이끌었던 7번 동백여신은 2위로 밀렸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4번 제이킹과 막판에 6번 서부드가 따라붙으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race였습니다. 1번 마마골드 1위, 7번 동백여신 2위, 4번 제이킹이 3위로, 그리고 6번, 2번이 그 뒤에서 4, 5위로 따라붙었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줄에서 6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